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 A T E는 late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L A T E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L A T E는 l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late, late, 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늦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L A T E가 들어있고요. L A T E는 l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late, plate, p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접시, 음식을 담을 수 있는 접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L A T E가 들어있고요. L A T E는 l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alculate, calculate, calcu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계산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L A T E가 들어있고요. L A T E는 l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ranslate, translate, trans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통역하다 또는 번역하다, 외국어를 통역하다, 외국어를 번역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L A T E가 들어있고요. L A T E는 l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relate, relate, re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관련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R A T E 인데요. 발음은 rate. 그러면 이번에는 R A T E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보겠습니다. R A T E는 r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rate, rate, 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비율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비율이 몇 대 몇이다. 물과 소금의 비율 할 때 비율. 이번에도 역시 rate가 들어있고요. rate는 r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elebrate, celebrate, celeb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축하하다, 기념하다, 생일을 축하하다, 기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ate가 들어있고요. rate는 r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oncentrate, concentrate, concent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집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ate가 들어있고요. rate는 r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ecorate, decorate, deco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장식하다, 식탁을 꽃으로 장식하다 할 때 장식하다. 이번에도 역시 rate가 들어있고요. rate는 rate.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operate, operate, ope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작동하다. 예를 들어서 고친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하다. 그럴 때 작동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late, late, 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늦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late, plate, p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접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lculate, calculate, calcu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계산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ranslate, translate, trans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통역하다, 번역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late, relate, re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관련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ate, rate, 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비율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elebrate, celebrate, celeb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축하하다, 기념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ncentrate, concentrate, concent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집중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ecorate, decorate, deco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장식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operate, operate, oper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작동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